대한민국 시가총액 상위 20종목의 1년간 그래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수급 그래프와 주가 그래프가 거의 일치하는 대한민국 대표 종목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1년 전에 비해 주가는 22.41% 빠져있는 상황이고 외국인과 기관의 합계 순매도는 대략 10조 원가량 됩니다. 10% 넘게 상승한 적도 있었지만 수급의 붕괴와 함께 주가는 지속적으로 하락하였습니다. 그러다 최근 반등이 일어났는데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순매도에서 순매수로 반전되었기 때문입니다. 화면상으로 보면 수급을 의미하는 이 빨간 색깔 그래프에 커다란 반전이 있나 하는 의구심이 들 수도 있겠지만 화면을 조금 확대해서 살펴보면 최근 유입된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 물량은 1조 원이 넘는 물량이었습니다. 주가는 빠질 대로 빠진 상황에서 하방 경직성을 확보하고 있는데 1조 원이라는 매수 금액이 들어오자 주가가 단기적으로 반등하게 된 것입니다. 다음으로 시가총액 2위 기업 SK하이닉스입니다. 하이닉스의 수급은 1년 동안 플러스 2조 원에서 마이너스 2조 원, 이 밴드 사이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주가의 흐름은 상승률 70%까지 갔다가 다시 10%대까지 하락하였다가 현재 52% 수준까지 반등해 있는 상황입니다. 삼성전자에 비해 훨씬 변동성이 큰 1년 동안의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으로 LG에너지솔루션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의 경우 시가총액 몸집에 비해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은 소소하게 움직이는 편입니다. 수급뿐만 아니라 거래대금 역시 시가총액 대비 매우 미미한 수준으로 활발한 움직임을 보여주기 전까지는 분석 자체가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역시 거래대금 및 수급이 시가총액 대비해서 그리 큰 편은 아니지만 LG에너지솔루션과는 다르게 외국인의 꾸준한 순매수가 눈에 띄고 있습니다. 기관 역시 그 매수 금액이 크다고 할 수는 없지만 지난 1년 동안 2천억가량 순매수하여 주가 상승률은 40%에 달했습니다. 현대차의 경우 제가 선호하는 주가와 수급 간의 괴리가 이렇게 발생하였습니다. 수급의 매도세에 비해 주가가 과도하게 하락했다는 의미인데 지금 표시하는 지점에서 반등이 나올 수도 있는 자리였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지점에서 수급 그래프가 급격하게 하락하며 주가 역시 반등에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저는 현대차의 그래프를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대략 2조 원의 금액으로 수익률 20에서 30%를 취하고 서서히 이익 실현을 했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주가는 수급보다 민감하게 반응을 하였고 그 괴리가 생겼습니다. 만약 이 상황에서 외국인이나 기관의 순매수 유입이 들어온다면 주가는 반등을 기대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지금 현대차의 주가는 외국인이나 기관이 다시 한번 눈독을 들일 수 있을 만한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셀트리온입니다. 지난 1년 동안 외국인은 셀트리온을 8천억 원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오히려 6천억가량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이렇게 반대의 포지션을 취하는 동안 주가 역시 갈피를 잡지 못하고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다가 현재는 4% 상승한 수준에 그쳐 있습니다.
이번에는 시가총액 8위 기업 기아입니다. 기아 역시 지난 1년 동안 주가는 17.5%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수급 역시 현대차와는 다르게 6천억 순매도에 그쳐 주가와 수급 그래프는 거의 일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네이버입니다. 네이버의 경우 지난 1년 동안 주가는 마이너스 25%까지 빠졌다가 보합 수준으로 반등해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합계 수급이 2조 원 넘게 유입되었습니다. 특히 기관보다는 외국인의 공격적 순매수가 눈에 띄는 종목입니다. 다음은 KB금융입니다. 지난 1년 동안 외국인이 6천억 순매도 그리고 기관이 8천억 순매수를 하였으며 주가는 30% 가까이 상승하였습니다. 최근 들어 갑자기 외국인의 낙폭이 커진 종목으로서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종목이라고 생각됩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지난 1년 동안 무려 380% 급등한 가장 뜨거웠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이 과정에서 기관은 3천억가량 순매도에 그쳤지만 외국인이 1조 원 넘게 대량으로 순매수하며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상승폭이 너무나도 급격하게 올랐기에 언제라도 외국인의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는 것을 반드시 염두에 둬야 할 것입니다. HD현대중공업 역시 지난 1년 동안 주가가 200% 넘게 상승하였으나 최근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도가 발생하며 차익 실현을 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외국인이 급격하게 순매도하는 것에 주의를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신한지주는 지난 1년 동안 외국인은 6천억 순매도, 기관은 1조 2천억가량 순매수하였고 주가는 10%가량 상승하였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외국인의 순매도 규모가 다시 강화됨에 따라 주가 역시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메리츠 금융지주 역시 KB금융이나 신한지주와 마찬가지로 외국인은 순매도, 기관은 순매수하는 동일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선 두 종목과는 달리 기관의 매수 규모가 외국인의 매도 규모보다 2배가량 크며 그로 인해 좀 더 안정적인 수급 그래프가 나타났습니다. 이에 주가는 앞선 두 종목보다 훨씬 높은 80%에 육박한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현대모비스는 지난 1년 동안 기관이 2,500억, 외국인이 5천억가량 쌍끌이 순매수를 보여주며 안정적인 수급 그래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주가 역시 10% 넘게 상승해 있는 상황인데 안정적인 수급을 바탕으로 주가 역시 한 단계 더 레벨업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포스코홀딩스야말로 수급 분석을 하면서 찾아내고자 하는 종목입니다. 지난 1년 동안 외국인과 기관의 합계 수급은 5천억가량 순매수 유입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50% 가까이 빠진 대표적인 수급과 주가의 불균형 종목입니다. 최근 반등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여전히 1년 전에 비해 40% 가까이 빠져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포스코홀딩스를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한화오션입니다. 포스코홀딩스와는 완전히 반대의 상황으로 1년 전에 비해 수급은 6천억가량 순매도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200% 넘게 상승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삼성물산입니다. 지난 1년 동안 기관은 2천억가량 순매도하였으나 외국인이 8천억가량 순매수하여 합계 수급은 6천억가량 순매수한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주가는 16% 하락한 상황으로서 매수의 근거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반등이 나오기는 하였으나 여전히 수급 그래프와 주가 그래프 간의 괴리가 상당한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알테오젠의 경우 지난 1년 동안 400% 가까이 급등하여 시가총액 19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SK이노베이션입니다. 수급 그래프를 분석한 결과 향후 상승할 업종 top pick으로 화학업종을 뽑았었고, 그 중에서도 SK이노베이션을 최선호 종목으로 뽑았었습니다. 유일하게 관심 종목에 등록하여 수익률을 추적하고 있는데 현재 매우 만족스러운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프에서 보다시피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으며, 특히 최근 들어서는 기관의 공격적인 순매수가 유입되고 있습니다. 주가는 1년 전에 비해 10%에 못 미치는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추가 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가총액 22기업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지난 1년 동안 기관이 4천억 그리고 외국인이 1조 원가량 순매수하여 수급 그래프는 꾸준하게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주가 역시 90%에 가까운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수급이 순매도로 전환되었기에 주의가 필요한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